오늘은 교재 100쪽 나갈 차례죠? 100쪽 토지거래허가제입니다. 여기서 작년에 무려 5개를 출제했습니다. 32회 때는 3개를 출제했고요. 자, 그래서 출제 비중이 지금 높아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꼼꼼히 내용을 좀 챙겨주시고요. 이 부분이 지금 현재 개정이 됐어요. 근데 공포를 대통령이 아직 안 했거든요. 국회에서는 통과했어요. 그래서 공인중개사법도 그렇고 부동산 거래 신고법도 그렇고 개정사항들이 있는데 국회는 지금 통과했고 대통령이 공포를 오늘 아침에도 확인해 보니까 아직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 시험범위에 지금 들어올 것 같은데 이달 중으로 공포가 되면 시험범위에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시험 보기 28일이죠. 10월 28일이니까 이게 시행 유보기에 6개월을 줬거든요. 6개월인데 딱 걸렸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28일 전에 공포가 되면 시험 범위로 들어오기 때문에 개정이 되면은 확실히 그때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토지거래허가제 들어갑니다. 허가구역의 지정에 대한 부분인데 일정 지역을 지정하여 운영하고 있죠. 그러니까 토지에 대한 투기가 선행하거나 선행할 우려가 있는 지역에 대하여 지정을 하는데 동일 시도 안의 일부 지역이었다. 그러면 누가 지정한다? 동일 시도 안의 일부. 아, 시도지사. <laughs> 내가 거꾸로 물어봤어요 지금. 동일 시도 안의 일부 지역이라면 시도지사가 지정하고 두 개 이상의 시도에 걸칩니다. 그러면 이때는 누가? 국장이 지정합니다. 그래서 이해 꼭 해두시고 5년을 초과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지정합니다. 자, 다만 이제 동일 시도 안의 일부 지역일지라도 국가의 개발 사업 등으로 투기적인 우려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국장이 직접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떤 지역을 지정하느냐? 이게 후보 대상 지역인데 네 군데 지역입니다. 광역도시계획 등 토지이용계획이 새로 수립되거나 변경된 지역. 그래서 토지이용계획이 새로이 수립되는 지역. 자, 그 다음에 법령의 제정 폐지 등으로 토지이용에 대한 행위 제한이 완화되는 지역 또는 해제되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행위 제한이 완화된다. 그러니까 개발 제한 규역이 풀린다는 얘기예요. 그럼 투기 가능성이 있죠. 자, 그 다음에 개발 사업이 진행 중이거나 그 예정되어 있는 지역, 그 인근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사업이 진행되는 지역이에요. <clears throat> 기타 투기 우려가 있다고 인정하는 지역으로서 시도지사라든가 또는 시군구청장이 요청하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투기 우려로 인하여 요청하는 지역, 그러니까 이들 지역 중에서 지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지금 개정이 됐는데 어쨌든 좋아요. 수행사 우려로 기억합니다. 우리 시행사가 있고 시공사가 있다고 그랬죠. 아파트 지을 때. 그러면 시행사는 허당이 많다고 그랬으니까 수행사가 우려된다. 토지 이용계획이 새로 수립되는 지역, 행위 제한이 완화되거나 해제되는 지역, 그 다음에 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지역, 그 다음에 투기 우려가 있다고 요청하는 지역. 그렇게 이제 참고해 보시고요. 자, 그럼 이들 지역 중에서 5년을 초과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국장이나 시도지사가 지정을 하게 되는데, 자, 그럼 지정 절차로 내려갑니다. 이 지정 절차에 대한 부분은 요 지정 절차에 대한 부분은 그 그림을 잘 보고 계시면 돼요. 자, 그래서 100페이지 그 그림. 그럼 투기적인 우려가 있는가 또는 투기가 성행하고 있는가 이거 조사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지정을 하게 돼요. 그럼 국장이 지정한다면 중앙도시계획위원회겠죠. 그다음에 시도지사가 지정한다면 시도도시계획위원회가 있죠. 도계의 심의를 거쳐서 지정공고 나갑니다. 이제 지정이 되면. 그럼 이때 이 공고는 국장이나 시도지사가 하게 되고요. 이때 공고사항은 저는 여러분들한테 별도로 암기를 안 시키고 그냥 이해하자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언제서 5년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지정한다고 했으니까 언제서부터 언제까지 허가구역으로 묶는지 지정기간 나가야 될 거고 어떤 토지에 대해 지정을 했는지 토지의 소재지, 용도 지역 이런 데들 공고가 되고요. 그다음 지형도가 나가는 걸 기억해 둡니다. 지형도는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준다는 얘기예요. 요 지역이 묶였다 하고. 그래서 이게 축척이 25,000분의 1이라든가 5만분의 1이에요. 그래서 5만분의 1이나 또는 25,000분의 1 지형도를 공고해 준다. 그래갖고 이제 관보에 공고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보게 되면요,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지형도가 포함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기준면적이라는 게 있어요. 허가가 필요 없는 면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기준면적이라는데 요 기준면적 요것을 공고해 줍니다. 그러니까 요 네 가지다. 지정기간, 지정대상 토지, 그 다음에 지형도와 기준면적을 공고해줘요. 그런 다음에 이제 지체 없이 이거 통지를 해줍니다. 그러면 국장이 지정을 했다면 시도지사를 거쳐서 시군구청장한테, 시도지사가 지정했다면 국장한테 통보해주고요. 그 다음에 시군구청장한테도 통보해줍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시군구청장은 언제나 통지를 받는다는 얘기죠. 그럼 이자가 허가권자예요. 지정권자와 허가권자를 구분해야 됩니다. 지정권자는 국장 또는 시도지사죠. 그러니까 허가권자는 시군구청장이에요. 토지 소재지. 그럼 이자에게 통지해주고요. 통지를 받은 시군구청장이 등기소장한테 다시 통지해줍니다. 왜 등기소장한테 통지한다고 그랬어요, 이거? 허가구역 내 이전 등기할 때는 이거 허가증 첨부돼야 되죠. 그러니까 등기소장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자에게 통지합니다. 그러니까 시군구청장이 이자에게 통지해주고요. 자, 그러면 이 통지해준과 동시에 다시 이자가 공고 나가요. 그래서 이때 시군구청장은 7일 이상 공고를 해줍니다. 그리고 일반인이 볼 수 있도록 열람을 하게 해주는데 요건 15일간 열람을 하게 해준다. 그래서 지금 공고는 며칠 이상? 7일 이상. 열람은 15일이죠. 그러니까 열람이니까 15으로 기억하세요. 열람이니까 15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15일간 열람을 하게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허가구역으로 묶였다고 이제 효력이 발생하는데 효력 발생은 지정을 공고한 날로부터 5일 후입니다. 그래서 요 5일 우리 기억하자고 그랬죠.
우리 과목에 5일이 딱 두 번인데 두 번 다 중요합니다. 자격을 취소하게 되면 5일 내 국장 보고하고 다른 시도에 통보해야 되죠. 허가구역 효력 발생 5일. 아주 잘 묻습니다. 그래서 지정을 공고한 날로부터 5일 후에 이거는 지정을 공고한 날로부터 5일 후다. 시군구청장이 공고한 날로부터 5일 후가 아니에요. 지정권자가 지정을 공고한 날로부터 5일 후에 효력이 발생한다. 자, 그러면 이제 허가구역을 다시 묶는 거예요. 재지정한다. 그럼 재지정할 때는 요 절차를 그대로 준용합니다. 근데 딱 한 가지 절차가 추가되는데, 재지정을 한다면 도시계획위원회 심의가 있기 전에 시군구청장, 시도지사의 의견을 청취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명심할게. 최초로 지정할 때는 의견 청취가 없다는 얘기죠. 근데 재지정할 때는 시군구청장의 의견을 들어야 된대. 이렇게 이제 기억합니다. 왜 그러냐면 시군구청장은 허가권자예요. 그러니까 이자가 잘 알 거예요. 그 지역의 상황을. 그러니까 다시 지정한다면 이들의 의견을 청취하게 돼 있다. 꼭 기억을 해두시고. 자, 그럼 이제 허가구역을 뭐 해제를 하거나 축소한다. 그러면 해제하거나 축소한다. 그러면 이 요청을 만약에 했잖아요. 그러니까 시도지사라든가 시군구청장이 허가구역을 풀어달라 요청을 했어요. 그러면 이 요청이 이유 있다고 인정되면요, 지정권자는 반드시 해제 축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해제 축소를 하여한다라고 돼 있고, 이때 요 절차를 그대로 준용하는데 해제 축소할 때도 이거 도계의 심의를 거치게 돼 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세요. 그러니까 절차를 준용한다는 얘기는 도계의 심의가 언제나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계의 심의를 거쳐서 이제 공고나가 통지하고 해제 축소를 하게 된다. 자, 그럼 이 정도 이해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해제 축소 요청하면 이유 있다고 인정되면 반드시 해제 축소를 해줘야 되죠. 자, 그래서 이게 허가구역 지정 절차였고요. 요거를 본격적으로 지금 내기 시작했으니까 꼭 이해를 해두시고, 이번에 개정된 사항에서 요 부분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개정이 된 내용은 나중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허가구역 지정 절차 여기까지 이해를 해두시고요. 이제 넘어갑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실무 과목이니까 원래 어떤 계약을 했을 때 그러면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바로 이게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거 허가 대상 계약에 대한 부분인데 허가구역으로 이렇게 묶였어요. 그럼 이 안에 있는 토지로서 모든 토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일정 면적을 초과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기준 면적이에요. 이 기준 면적을 초과하는 토지에 대한 소유권 이전에 유상계약 및 지상권 설정 및 이전에 관한 유상계약 및 예약이 대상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기억하는데 원래 규제 대상이 되는 권리는 소유권이 대상이라고 그랬죠. 근데 여기서만 유일하게 지상권이 들어가요. 왜 그랬냐면요. 지상권은 최단 존속기간이 있죠.
최단 존속기간. 견고한 건물 소유 목적 최단 존속기간이 몇 년이에요? 30년. 일반 건물은 15년. 공작물은 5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허가를 못 받을 것 같으니까 지상권 설정 계약을 자꾸 하더라 이거요. 그럼 지상권 설정 기간 최단 기간을 보호하고 있기 때문에 매매와 거의 비슷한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래가지고 지상권이 유일하게 규제 대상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요 점을 이해해 두시고, 대신 유상계약이 한다는 얘기죠. 즉 대가를 수반하는 계약이에요. 그다음에 대물변제 예약 당연히 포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연습하자고 그랬냐면 매매, 교환, 증여 이 세 가지하고 상속, 판결, 경매 이 세 가지. 그러니까 요 여섯 가지는 꼭 따져봐야 돼요. 자, 그러면 매매, 교환이었어요. 이거 유상계약이죠. 그러니까 허가 받아야 되겠죠? 일정 면적을 초과한다면 허가 받아야 되고, 다음 증여입니다. 매매, 교환, 증여. 증여는 무상계약이죠. 그럼 무상계약은 허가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이해를 해두시고, 자, 그 다음 상속은 규제에 들어갈 일이 없죠. 돌아가셨는데 어쩌라고. 그러니까 상속은 규제에 들어가는 게 없고, 자, 그 다음에 상속, 판결, 경매 이걸 따져보라는데, 판결은 이거 규제 대상에서 피해가는 거 있다 없다? 없다. 왜 그렇다고 그랬어요? 짜고 칠까 봐. 짜고 칠까 봐. 그러니까 허가구역 내 토지에 대하여 갑과 을이 거래를 하신 거예요. 허가를 못 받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을이 갑을 상대로 소송 제기한다고 그랬죠. 그래갖고 이자가 일부러 법정에 두 번 출석 안 해버리면 패소 판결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판결은 규제사항에 피해가는 거 없습니다. 이해를 또 해두시고요. 그럼 농지를 판결로 취득해도 농지 취득 자격증명 있어야 되겠네요. 맞죠? 판결은 짜고 치는 것 때문에 규제상에 피해가는 거 없다니까요. 외국인이 판결로 국내 부동산 등을 취득해도 이거 신고나 허가 의무가 있겠다는 얘기죠. 그 얘기입니다. 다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 이해를 일단 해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경매를 주의해야 되죠. 그럼 이제 경매입니다. 경매에 의하여 허가구역 내 토지를 취득한다. 이때는 입찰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투기 가능성이 없다고 봤어요. 그러니까 허가를 이때는 면제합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경매에 의한 취득은 허가를 면제한다. 자, 이렇게 되는데 작년 시험에서 뭘 물어봤냐면 조세 체납처분 강제집행의 경우는 이거 면제하거든요. 요걸 물어봤어요. 요거를. 이게 뭐냐면 우리 세금을 체납하게 되면 국세청 세무서장이라든가 지방자치단체장이 압류 들어오죠. 그래서 이게 조세 체납처분이죠. 압류가 들어와요. 그럼 이것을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서 매매를 해야 되겠죠. 팔아버려야 되는데 이때 하는 게 압류부동산 공매예요. 이 압류부동산 공매를 한국재산관리공사가 대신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압류부동산 공매로다가 허가구역 내 토지를 취득한다. 그럼 이건 경매와 똑같습니다. 그럼 경매는 허가를 면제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국세징수법상 이건 진행하기 때문에 경매와 실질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압류부동산 공매로 허가구역 내 토지를 취득한다. 그럼 이때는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근데 공매 있죠? 비업무용 부동산 공매 이거는 그래서 비업무용 부동산 공매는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허가구역 내 토지를 취득. 다만 공매를 했는데 3회 이상이 유찰됐어요. 그럼 이렇게 취득할 때는 면제해 줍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일단 참고사항이에요. 자, 그럼 이제 나머지 뭐 국공유재산의 입찰 처분이라든가 법률에 따른 공급, 조세 물납 이런 것들은 당연히 면제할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 이해하시고 지금 여기에는 안 써 있는데 우리 교재에는 써 있어요. 맨 마지막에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외국인이 외국인 취득 허가를 받았대. 그럼 토지거래허가를 면제한다고 그랬죠? 기억나시죠 이거? 그래서 지난주에 했던 내용입니다. 외국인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군사시설 보호구역이 있었다. 그럼 요 지역을 취득한다면 외국인은 둘 중에 한 가지만 받으면 된다고 그랬죠? 토지거래허가를 받든 외국인 취득허가를 받든 둘 중에 하나 받아버리면 서로 면제해줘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취득허가를 받았다. 그러면 토지거래허가를 면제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이해하시고, 자, 그럼 그 밑에 이제 공공기관 등의 허가간지란 말 나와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허가 이거 계약을 하는 당사자 한쪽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나 공공기관이 있었어요. 그러면 허가권자인 시군구청장과 이들이 협의했잖아요. 그럼 협의가 성립된 때 이 허가를 받은 것으로 간주합니다. 당사자 중 일방이 국가 등이 있었다면 그들이 허가권자와 협의를 했어요. 내가 이 토지를 취득하겠다. 그럼 협의가 성립이 되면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는 얘기죠. 가볍게 이해하시고, 자, 그 다음 이제 내려갑니다. 거기 허가를 유효하지 않은 면적 제목만 여기 나와 있고 한 장을 싹 넘기면 이제 요 면적이 나와 있는데 이게 기준 면적이에요. 그러니까 일정 면적을 초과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요거 기준 면적인데 암기를 해야 쓰겠죠? 작년에 이 부분을 당연히 물어봤어요. 왜 물어봤느냐? 개정됐거든 이게. 그래서 작년 시험에서 바로 물어봤는데, 그럼 요 면적 이하로 오면 허가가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요 면적 이하로 오면 이 얘기인데, 자, 이때 이제 요거 면적 기준에선 도시지역과 도시지역 외로 구분했습니다. 그럼 도시지역은 여러분들이 공법 시간에 주상공록이라는 거 공부했죠. 주상공록 미지정 지역이 있어요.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미지정지역. 그러면 주거지역은 60제곱미터 이하라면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고요. 여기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은 150제곱미터 이하라면, 다음에 녹지지역은 200제곱미터 이하라면, 미지정지역은 60제곱미터 이하라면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숫자는 이렇게 기억합니다. 주상공록 미로 기억하시고 60, 1515, 260이에요. 앞뒤로 60이고 1515, 200이다. 감 잡았어요? 숫자 쉽게 기억이 될 겁니다. 60, 1515, 200으로 기억하세요. 이렇게.
그러면 도시지역은 숫자가 지금 이렇게 되고 요 면적 이하로 오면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고 도시지역 밖이에요. 도시지역 밖에 있는 토지는 허가구역으로 묶였다. 그러면 면적이 250제곱미터 이하라면 허가받을 필요가 없고요. 그다음에 농지는 조금 더 크게 거래돼요. 그러니까 500제곱미터 이하라면, 임야라면 1000제곱미터 이하라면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지금 도시지역 밖은 숫자가 배수로 가고 있죠. 2배. 그러니까 250, 500, 1000으로 갑니다. 이게. 자, 그럼 요게 바로 이제 기준 면적이에요. 그러니까 숫자는 250, 500, 1000으로 기억을 해 주시고요. 허가구역을 지정하는 지정권자가 지정을 하면서 이게 기준 면적이거든요. 요 면적에서 이걸 축소시킨다면 10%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늘린다면 300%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3배까지 면적을. 그래서 기준 면적의 10% 이상 300% 이하의 범위에서 이 면적을 조정하여 공고가 나갈 수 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얘기죠. 주거지역이 만약에 허가구역으로 묶인 거예요. 그럼 지금 기준이 60이죠. 그러면 축소시킨다면 6제곱미터까지 갈 수 있죠. 6. 최대화시킨다면 3배까지 늘릴 수 있으니까 180까지 갈 수 있죠. 그러면 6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건 모두 허가받아라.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또 거꾸로 3배까지 늘렸어요. 180제곱미터 이하는 허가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공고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10%에서 300%까지 조정할 수 있다. 이 정도 이해를 해주시는데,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꼭 기억할 게 있어요. 도시지역은 지목과는 전혀 관련이 없죠. 지목과는 관련이 없고 이건 용도지역으로 가고 있죠. 용도지역으로. 근데 도시지역 밖이에요. 여기는 지목으로 가고 있죠. 이게 임야인지 농지인지 기준면적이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데, 도시지역 중 녹지지역 내 소재하는 농지로서 그 면적이 300제곱미터인 경우는 토지거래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낸 거예요. 허가구역 지정권자의 다른 정함이 없는 한, 다른 정함이 없다면 녹지지역 내 농지로서 그 면적이 300제곱미터 이하인 경우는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낸 거예요. OX. X죠? 꼭 알아보셔야 됩니다. 이거. 지금 녹지지역은 지금 도시지역이죠. 지목에 현혹되면 안 된다. 지목에. 그러면 녹지지역은 기준면적이 다른 정함이 없다면 200이잖아요. 그럼 200제곱미터 이하라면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300제곱미터라면 허가 받을 필요가 없다는 OX, X예요. 허가 받아야 됩니다. 이해되세요?
감 잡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시지역 밖은 임야로 이게 농지가 농지냐 임야냐 지목으로 간다는 얘기죠. 여기는 용도지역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점 꼭 명심하세요. 그래서 이거 이해를 꼭 해두시고요. 자, 그럼 이제 거기 면적 산정에 대한 특례가 나옵니다. 요거는 이해만 해둡니다. 그럼 이거 면적 기준을 피하기 위해서 꼼수를 부리는 걸 막기 위해서 면적 산정에 대한 특례 규정을 두고 있는데, 먼저 일단의 토지에 대한 거래를 합니다. 그러면 계약 체결한 날부터 1년 내에 다시 그 일단의 토지 일부에 대하여 계약을 한다. 그럼 전체에 대한 거래를 보겠다 이 얘기예요. 그래갖고 이거 예를 들면 이 얘기입니다. 여기가 상업지역이에요. 허가구역으로 딱 묶였습니다. 그럼 여기 상업지역 내에 세 필지가 이렇게 있는데 요게 지목이 공장용지였어요. 그래갖고 1번지, 2번지, 3번지거든요. 이렇게 되는데 상업지역 내 공장용지 있을 수 있다 없다? 있다. 당연히 있다. 그죠? 지목이 공장용지 있을 수 있죠. 아, 있어요. 있습니다. 이거 세 필지의 소유자가 갑이에요. 그리고 일단의 토지로 쓰고 있습니다. 즉 공장으로 쓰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갖고 3번지 토지에 대하여 갑이 을한테 매매를 하는데 이게 면적이 1번지도 150제곱미터, 2번지도 150제곱미터, 3번지도 150제곱미터예요. 그래가지고 갑이 을한테 매매를 합니다. 파는 거예요 지금. 이거 토지거래허가를 받아야 된다? 받을 필요가 없다. 요거 한 필지 안 받는다. 150제곱미터. 상업지역은 지금 150제곱미터죠. 그럼 딱 150이면 허가받을 필요가 없어요. 이거 초과해야 돼요. 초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정함이 없다면 150을 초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딱 150은 허가받지 않죠? 근데 이거 3번지에 대해 거래했거든요. 허가 안 받았어요. 근데 1년 내에 계약 체결한 날부터 1년 내에 다시 2번지 토지에 대하여 을과 거래하시는 거예요. 2번지 토지에 대해서. 이때는 전체에 대한 거래를 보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쪼개 파는 걸 막고 있는 거죠. 허가를 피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1년 내에 다시 거래한다면 이때는 전체에 대한 거래를 보겠다. 그럼 이게 기준면적을 초과한다면 허가를 받으라는 얘기죠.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해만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분할거래예요. 분할거래는 쪼개서 파는 걸 지금 현재 이 꼼수를 막는 겁니다. 그럼 이 얘기예요. 이게 도시지역 밖에 있는 농지였어요. 지목이 전이었습니다. 도시지역 밖에 있어요 지금. 이게 면적이 800제곱미터였습니다. 1번지였고, 그 다음에 이거 소유자가 갑이었어요. 허가구역으로 묶였습니다.
그럼 이제 허가 대상이 됐죠. 다른 정황이 없다면 이게 농지가 500제곱미터 이하라면 허가받을 필요가 없지만 500제곱미터를 초과하면 허가 대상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거래하기가 쉽지 않아요. 허가를 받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갑이 이걸 쪼개는 거예요. 두 필지로 나눕니다. 1번지 토지, 1의 1번지 토지. 그래갖고 이렇게 두 필지로 나눴어요. 그래갖고 400, 400으로 나눈 거예요. 그래갖고 이거에 대하여 을한테 파는 겁니다. 그럼 이 최초의 거래에 대해서는, 분할 후 최초의 거래에 대해서는 기준면적을 아예 초과하는 것으로 보겠다. 아예. 그러니까 결국은 그겁니다. 허가구역 지정할 당시에 기준면적을 초과했던 토지가 허가구역이 지정된 다음에 분할되어 거래가 됩니다. 그럼 이때는 최초의 거래에 대해서는 이거 기준면적을 초과하는 것으로 보겠다. 허가받으라는 얘기죠. 이 얘기예요. 그럼 이걸 분할하지 않고 지분으로 파는 거예요. 지분으로. 그럼 지분 거래도 포함시켜야 되겠죠. 쪼개 팔고 있으니까. 다만 이 분할이 공공사업으로 분할했다. 이때는 제외시켜야 되겠죠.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해만 해두세요. 이거를 물어볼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이해만 일단 해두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읽어보면 그럴만하죠, 이거. 그래서 이제 이 정도. 그러니까 분할되어 거래됐다. 그러면 이때는 기준면적을 아예 초과하는 것으로 보겠다. 즉 허가를 받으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일단의 토지의 일부에 대하여 1년 내 다시 거래한다. 그럼 전체에 대한 거래로 보겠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요 정도 이해를 해두시고요. 자, 그럼 이제 토지거래가 절차.